현재 머리카락 때문에 얼굴 못하는 점 죄송합니다. 아야, 아이고, 제가 지금 부활했습니다. 무기 보급, Minigun, minigun 주셈. Minigun, 무거워. Minigun이 참 무겁네요. 어휴, minigun, minigun 섭취. Minigun으로 이제 저기 어디 있지? 적? 적? 적스. 헤이 적스. 잠깐만요. 불 좀 켜볼게요. 으차. 저기 있습니다. 에이씨, 적을 쏴야 돼요. 에이, 저기를 쏴야 되는데. 에이, 잠깐만요. 아이고. 어? 됐습니다. 쏩시다. 쏩니다. 쏩니다. 저기요, 가까이서 쏘면 아픈 거 모르죠? 죽었어요. 근데 총이 없네요, 얘한텐. 총알 다시 낄게요. 여기를 나가야겠어. 일단은 한 명 킬했고요. 이거 minigun 좋은 듯합니다. 한번 여기 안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잠깐 이건 여기다 놓고 새로운 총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총이 뭔가 있으려나? 총알. 총알. 근데 총알만 있으면 뭐해? 일단 총알은 잠깐 여기다 놔둘게요. 총 어디 있지? 여기에 총이 있나? 어! 총과 칼을 발견했습니다. 일단 칼을 들고 다니도록 할게요. 칼을 일단 들고 다니다가 적이 오면 바로 그래. 아, 여기 아니지? 총알. 이거 잠깐 여기다 놔둘게요. 기다려, 칼. 이 총알을 저기다 끼웁시다. 아, 스태미너 다 썼다. 총 여기 있다. 이 총으로, 아휴, 근데 총이 스틸 당하진 않았겠죠? 어휴, 총 스틸 당하면 큰일인데. 잠깐만. 여러분들, 이거 총알, 어이, 장전 얼른 합시다. 총알 장전, 총알 장전. 아이고, 아이고, 잠깐 뒷거란질. 이제 한번 총 장전, 아! 아, 뭐야? 아, 아!